전국 곳곳에 열대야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재팬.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땅땅땅. 따라. 이거 열차 기다리고 있어요. 39분에 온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뽑으려고 아주 힘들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스카이라이너를 타고 숙소로 갈 거예요. 숙소 갔다가 이제 짐 놓고 체크인하고 그리고 시부야, 하라주쿠, 오모테산도를 쇼핑할 겁니다. 약간 한국 사람들도 너무 많고 도쿄가 아니라 홍대 같답니다. 내려서 이제 나갑니다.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배가 고파서. 서베이 스테이션을 가는 중. 서베이 스테이션, 서베이 스테이션. 붕어빵, 붕어빵. 우와, 와, 진짜 찜통인데? 우와. 길 가다 너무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우와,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돈부리를 시켰거든요. 우와, 돈부리. 돈부리.
문제 들어왔는데 맛집 탐방 성공. 밥 먹고 패밀리마트 가가지고 젤리 사오기. 숙소 도착. 정말 정말 덥습니다. 아, 저 사람들 봐. 저기서. 우와. 베이프에서 결제할 거 하나. 베이프에서 구매. 쇼핑 성공. 도착. 비가 갑자기 그쳐서 Second Street shop을 가줄 거예요. 부츠 홍대 별가 쇼핑했어요. 짜란! 츠케멘 먹으러 왔어요. 츠케멘. 간장맛 츠케멘 먹어볼게요. 이렇게 찍어서 츠케멘. 응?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서 츠케멘. 와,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너무 예뻐. 너무 좋아. 대나무도 있어. 너무 졸려요. 우와, 붕어빵도 있어. 대박. 완전 귀엽다. 와, 대박인데? 와, 여기 카레랑 일본 카레랑 빵에다 peanut butter. 아니, 여기 명란밥도 있고 이렇게 낫또도 있고 완전 가성비 대박인데요, 여기? 이제 아사쿠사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비비아 웨스트우드. 지하철 타줄게요.
出口は
우와, 아사쿠사 도착. 우와, 여기가 그 유명한 아사쿠사 그 거리. 와, 모자 하나 사야 되나? 진짜 너무 덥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양산 필요해, 이거. 아, 더워. 와, 진짜 여기 더운 게 진짜 장난이 아니네. 이렇게 규모는 영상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제 이쪽 앞으로 쭉 가서 저기 아사쿠사 보고 이제 당고 맛집을 가고 그리고 저 뒤에 또 유명한 데를 한번 가볼게요. 저게 그거잖아. 그 연기를 마시면인가? 병이 낫게 해준다고 한 게 저건데 안 보이네. 저기요.
와, 투턱 대박.
와, 사람들 진짜 많아요. 너무 더워서 정신을 잃을 것만 같달까?
야끼소바도 먹어야 되는데.
어? 야키소바 먹으면 되지.
야끼소바 먹으면 되지.
봐, 이게 뭐야?
대게다리.
대게다리? 오, 맛있겠다. 오빠 먹고 싶어? 난 되게 안 좋아해. 우와, 여기 이렇게 쫙 먹거리가 있네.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덥네. 앞머리가 이렇게 젖은 거 보이세요? 진짜 땀이에요. 땀. 땀입니다. 뭐? 뭐가 유명해? 이 메론빵이 유명하다 그래서 메론빵 줄 서고 있습니다.
유튜버 씨.
아, 지코.
맞아? 뭐.
우와. 김당고. 맛있네.
음?
음.
아키하바라 도착했는데 도로 위를 그냥 사람들이 걷고 있길래 너무 놀랐는데 원래 이런 건가 봐요. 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키바라역, 아키하바라에 그 찾아놓은 거 있지 않아? 맞지?
많아. 아키하바라에 많아. 밥 먹게? 배고파?
커피만
맥도날드? 디? 우와, 저기 여기서 영화 촬영할 것 같아, 뭔가. 돈키호테에 와서 골랐는데 어떡하지? 이찌니 산을 왔는데요. 여기서부터 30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찌니 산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거의 1시간 30분? 1시간 30분 맞아? 더 기다리지 않았어?
그 정도 걸렸어. 1시간 30.
1시간 30분 정도 태양볕에서 밖에서 태양볕에서 태양을 쬐다가 지금 왔는데 여기서부터 또 3, 40분 걸린다 그래가지고 잠깐 정신을 잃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더 기다려야 돼. 우리가 지금 제일 저건데 진짜 이찌니산 드디어 들어. 드디어 이 규카츠를 먹습니다. 미디움 사이즈. 와우. 소금에 찹찹. 소금에 찹찹. 맛있다. 제가 어디 왔냐면요. 바로바로 도쿄타워. 아니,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카메라를 아무리 닦아도 너무 뿌였네.
아리가또.
와, 지금 얼굴에 이렇게 땀이 막 흐르고 있어요. 이제 도쿄타워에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신주쿠로 넘어왔어요. 신주쿠의 꼬치거리를 가기 위해서. 여기가 신주쿠 꼬치거리입니다.
우와, 이거 뭐, 오빠 여기 갈래?
No, like my friends were like, how much is it? My friends were like, how much is like 10 bands? <laughs>
사람이 있어요.
응. 오늘의 OOTD. 오늘은 쪄 죽을 각오하고 이 머플러를 하고 나왔어요. 쪄 죽을지도 몰라요. 저희는 오늘 나오자마자 마지막 날이라서 저번에 다 하지 못했던 쇼핑을 하러 가요. 하라주쿠랑 오모테산도를 못 봐가지고 그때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그냥 거기만 살짝 돌렸다가 오려고요. 안녕.
For Shibuya is arriving at track 1.
계단기사 줄을 완전 줄이다.
짜란. 오, 여기 빈티지샵인가 보다. 지란 밥 먹으러 갑니다. 지란 웨이팅.
失礼いたします。こちら前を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더위에 너무 지쳐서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여기 약간 카페가 약간 유럽식 너무 예쁘다. 유럽식. 이제 비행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돈키호테를 털러 갑니다. 돈키호테 털고 이제 집에 가야 해요. 하지만 저는 8월에 또 올 거기 때문에 기대해 주세요.
If you find strange object or see anyone acting suspicious.
선크림 바르니까.